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그 매주 같이 항상 앉아 계시는 분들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제 옆에 앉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교회력에 따라 종려주일로 예배로 드려집니다. 그래서 룻기 강의를 잠깐 멈추고 종려주일 예배와 또 다음 주는 부활주일로 우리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종려가지를 흔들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맞이한 그 사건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을 만큼 너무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위해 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 어디를 지나고 있습니까? 감람산 부근 벳바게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벳바게가 어디인지 어, 감람산이 어디인지가 정확하게 감이 없습니다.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지도입니다. 여러분, 그림 지도인데 예루살렘 성에서 지금 동편 쪽으로 제일 가까운 쪽이 어디냐면 감람산, 벳바게, 베다니가 있습니다. 그러니 성에서 가까운 두 도시가 벳바게와 베다니입니다. 여러분, 혹시 베다니 하면 생각나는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곳이 베다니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시며 삭개오를 만나시고 맹인 바디매오 눈을 뜨게 하십니다. 그리고 베다니로 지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그리고 벳바게로 들어와서 예루살렘 들어가려는 이 여정을 밟고 계십니다. 벳바게에서 이 예루살렘까지는, 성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십니다. 이 절입니다. 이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 풀어서 내게로 끌고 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요청 그대로 받아들이면 조금 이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말해야 맞지 않습니까? 너희가 마을에 들어가면 아무개 집이 있으니 그곳에 나귀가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주인의 허락을 맡아 나에게 데려오라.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제자들에게 모든 것 생략하고 들어가서 나귀를 데려와라, 이의 이야기만 하십니다. 가축은 주인의 재산입니다. 주인의 허락 없이 마음대로 들고 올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이 분명 난감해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 주님께서 한 말씀을 더 얹으십니다. 삼 절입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즉시 보내리라. 우리 주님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시며 준비된 말씀입니다. 주가 쓰시겠다라. 여러분, 이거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적용해 보십시다. 제가 우리 한 성도님과 집사님과 함께 차를 타고 갑니다. 그런데 우리 집사님의 차가 제 생각에 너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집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집사님, 주가 쓰시겠답니다. 저에게 주십시오. 여러분, 혹시 주실 분 계십니까? 저에게. 아, 제가 잘 못 들었습니다. 어느 쪽 어느 분이 하셨죠? 너무 고맙습니다. 따로 제가 <laughs> 맛있는 거 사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가 쓰시겠다라면 다짜고짜 주가 쓰시겠다라. 그러면 내어줄 분이 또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주님은 제자들을 보내 주가 쓰시겠다라. 그래서 제자들이 또 순종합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이야기합니다. 주가 쓰시겠다라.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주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이 주는 헬라어로 퀴리오스입니다. 퀴리오스의 뜻이 뭐냐면 주인, 주권자를 뜻합니다. 우리 주님이 막연히 제자들을 보내며 주가 쓰시겠다, 이 말은 퀴리오스, 내가 바로 퀴리오스다. 여러분, 여기 안에 담겨있는 주라는 의미는 지금 제자들에게 부탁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바로 만물의 주요, 만물의 주재가 되심을 선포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이 만물의 주재가 무엇입니까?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시며 내가 이 주권을 가지고 만물을 붙들고 있다는 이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지으신 분이 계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연합하셔서 창조와 구원 사역을 이뤄가셨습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이 만물의 주관자 되사 세상을 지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님이 퀴리오스로서 주되심으로 말씀하셨다면, 말씀이 떨어지면 여러분 그 말씀을 받았다면 여러분 순종만 하면 됩니다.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져서 손에 만져져서 순종하고 붙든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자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않아도 내 눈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 주님이 만물의 주관자니 내 삶을 붙들고 가신다. 내 인생 우리 주님이 책임지신다. 이 믿음 붙들고 믿음의 길 걸어가면 우리 주님이 귀하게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가 쓰시려고 하니 나귀를 데려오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그러면 우리 주님은 이 나귀 새끼를 무엇 하시려고 가지고 오라고 할까요? 그동안 예수님은 주 이동수단이 도보였습니다. 뚜벅이셨습니다. 거기다 벳새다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걸어가도 충분한 거리입니다. 나귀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장한 나귀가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 예수님의 키가 저는 얼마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 나귀 새끼를, 조그만 나귀 새끼를 건장한 성인이 타고 간다는 거, 한마디로 좀 이런 표현에서 죄송하지만 모양 빠집니다. 우리 주님이 누구십니까? 가오가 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타고 가시겠다는 겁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말씀 때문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즉흥적으로 무조건 나귀 타고 가겠다가 아니라 선지자가 예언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시려, 이루시려는 그 약속된 말씀 때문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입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는데 그 나귀가 어떤 나귀요? 곧 나귀 새끼니라. 여러분, 겸손의 왕이 예루살렘을 구원하기 위해 오시고, 그리고 구원자로 오시는데 이분이 어떤 모습으로 오십니까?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최소한 구원자로 오려면, 누군가를 구원하려면 세상 왕은 대접받고 군림하고 다스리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어떻게 해요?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군대를 도열시키고 말과 병거를 끌고 위엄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러지 않으십니다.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무릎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그리고 섬김 받기보다 섬김을 베푸시고 인류의 대속물로 자신을 주셨다는 말입니다. 그 겸손의 모습 그대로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이 모습 그대로 들어가십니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 한눈에 봐도 너무 어색합니다. 주님이 발이 땅에 닿으실까봐 무릎 살짝 굽히신 거 보이십니까? 살짝 굽고 어색한 자세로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이 들어오자 환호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겉옷을 나귀 위에 얹이고 사람들이 그게 신호가 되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길 위에 깔기 시작합니다. 레드카펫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대대적으로 종려나무를 흔들고 종려나무를 깔고 그리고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호산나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뜻이 됩니다. 사람들은 앞뒤로 예수님을 호위하며 따라가며 호산나를 외칩니다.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열광적으로 환호하며 호산나를 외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왜 호산나를 외치며 따라가고 있을까요? 그들은 분명히 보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았습니다. 들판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며 자신들을 배부르게 하신 예수님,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맹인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의 능력, 거기다 결정적으로 예루살렘과 멀지 않은 곳 베다니에서 병들어 냄새나는 시체, 이미 죽은 그 나사로를 살려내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보았다는 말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호하고 있습니다. 호산나, 능력의 주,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래, 맞아. 바로 이분이야. 이 예수가 바로 우리의 구원자야. 여러분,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들 안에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어떤 소망입니까? 이 예수라면 이 예수라면 로마에 압제하여 있던 우리를 구원해 내줄 것이다. 로마에서 힘겹게 식민지 생활하는 우리를 구원해낼 강한 능력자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니 예수가 우리를 구원해주면 이제 우리 어깨 좀 펴고 살만한 세상 열심히 우리 이제 로마 눈치 보지 않고 우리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주님 뒤를 따라갑니다. 여러분, 이 외침은, 이 외침의 찬양의 유통기한은 언제까지입니까? 안타깝게도 너무나 빨리 끝나고 맙니다. 호산나 찬양했던 그 외침이 며칠이 지나자 끝이 납니다. 오히려 찬송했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찬양했던 그 입술로 오히려 저 죄인을 못 봐라, 못 박아라, 저 죄인을 죽여라 욕하기 시작합니다. 겉옷을 깔았던 손, 종려 가지를 흔들며 주님을 맞았던 이 손이 예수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 죄인을 죽여라. 돌을 들어 던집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생각했던, 내가 기대했던 구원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를 바라보며 내 문제 해결, 내 소원 성취 해결해 줄 메시아를 기대했던 겁니다. 그런데 군중들이 가만히 보니 이 예수란 자가 로마에서 해방시켜 줄 줄 알았는데, 나의 힘겨움을 해방시켜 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너무 무기력하게 로마 군병에게 잡힌 채 그렇게 끌려가는 겁니다. 그러니 분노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도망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을 맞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이 본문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도 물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물론 우리 주님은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맞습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 너머에 가장 궁극적인 이 땅 가운데 그분이 오셔야만 되는 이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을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죄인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내십니까? 천군 천사 동원하시고 힘으로 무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가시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예루살렘 성을 지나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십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그분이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예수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여러분, 죄인된 우리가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죽음을 걷어내시려고, 우리 안에 있는 죽음을 걷어내시려고 당신이 십자가에서 죄와 죽음의 저주를 짊어지고 대신 죽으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묵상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홀맨 헌트가 그린, 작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종종 제가 묵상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목수일을 하시던 예수님께서 갑자기 양팔을 벌리시고 하늘을 바라보십니다. 그때 마리아가 뒤에 무언가를 바라보며 놀란 듯이 그렇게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예수님이 양팔을 벌리신 그 뒤에 너머의 그림자입니다. 여러분, 그림자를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예수님이 양팔을 벌린 그림자 뒤에 가로로 나무판으로 가로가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지점에 정확하게 못, 못이 그대로 큰 대못이 그림자 사이로 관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가는 이 그림을 통해 보는 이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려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그림의 제목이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의 일생이, 일생은 죽음의 그림자가, 죽음이 따라갔다는 것을 이 화가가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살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온 것이 아닙니다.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왜요? 힘이 없으셔서, 무기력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이 죽으셔야만 되는 오직 우리를 살리는 길은 이 길밖에 없기 때문에 당신이 직접 죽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나귀 타고 입성하고 계십니다. 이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닙니다. 고난의 길이요, 십자가 길이요, 죽음의 길입니다. 이제 우리 주님은 오 일 후면 십자가에 달려 처참히 찢기시며 당신의 피를 전부를 쏟아내시며 이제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약에서 예수님의 이 사건을 정확히 묘사한 본문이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누가 평안을 누립니까? 내가 평안을 누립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그 다음 구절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이 사역을 보여주며 그 다음 이어진 구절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도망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메시아이신 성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처참히 십자가 달려 죽으셨는데 죄인들의 행동은 각기 저마다 제 길로 도망갑니다. 어떻게 해요? 나는 저 사람 모른다. 저 메시아 나는 모른다. 저 메시아가 누구야? 그리고 세상 바라보며 그렇게 도망가더라는 것입니다. 주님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에게, 독생자 아들에게 우리 인류의 모든 죄악을 다 쏟아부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던 그때 십자가에서 예수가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 죽으심을 보면 당신의 크신 사랑을 볼 수 있다 확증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관자 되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집중되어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면 그냥 달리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바늘 하나 찔려도 여러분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발톱이 내 살을 파고들어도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팔목에 손 중앙이 아니라 팔목에 대못이 박히십니다. 발에 대못이 박히십니다. 십자가에 걸리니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처집니다. 처지면 이 몸을 일으키기 위해, 숨을 쉬기 위해 십자가의 팔에 힘을, 온 힘을, 다리 힘을 주면 몸이 끌어올리는 순간 그때 겨우 숨 한번 쉽니다. 이때 말로 다 할 수 없는 죽을 것 같은 고통입니다. 그리고 다시 몸이 처집니다. 견딜 수 없는. 여러분, 그런 고통을 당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관심을 가질까요? 내가 너무 힘들다, 너무 고통스럽다. 여러분, 거기에 관심 집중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을 저주하고 손가락질하고 도망가며 저 예수를 죽여라, 그렇게 손가락질하는 그들을 향해 아버지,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관심은 오직 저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저들 저 죄인을 구원하겠다는 그 일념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종려주일을 맞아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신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퀴리오스, 구원자 되십니다. 내 전부를 드려도 아깝지 않은 분, 내 인생 전부를 드릴 만큼, 아니 드려도 드려도 끝이 없을 만큼 귀하신 만물의 창조자 되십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이십니다. 당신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이 자리에 나와 우리가 함께 찬양하는 거 아닙니까? 인생 모든 문제의 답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서 예수님을 봤습니다. 구원자 예수를 바라보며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열광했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외쳤지만 정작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자신이 죽으시며 구원해 내실 메시아임을 믿지 않았습니다. 등을 돌렸습니다. 떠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 나귀 새끼 타고 입성하십니다. 뒤에서 옆에서 외친 호산나에 우리 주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우리 주님이 저들이 곧 주님을 저주하며 부인하며 떠날 것을 모르셨을까요? 우리 주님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시며 여러분, 우리 주님이 품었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신, 품었던 마음 그대로 하신 행동이 있습니다. 누가는 이 부분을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심해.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심해. 여러분, 지금 울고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울고 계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 통과하시며 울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눈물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방황하며 이 세상이 전부인 것 마냥 이 세상 이리저리 기웃기웃 다니며 길어야 칠, 팔십, 구십 인생, 백 세 인생 전부인 것처럼 이것 좀 얻으면 내가 행복할까 싶어, 이것 가지면 행복할까 싶어 이리저리 다니는 목자 없이 방황하는 그 영혼 가운데 지금 너희들 구원할 메시아가, 구원자가 내가 내 여기 왔다. 너희들 구원할 메시아가 내가 여기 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 주님 보실 때, 우리 주님 보실 때 너무너무 애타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잘 들여다보십시오. 복음서에 우리 주님이 방황하는 불쌍한 영혼들 향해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여러분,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아십니까? 불쌍히 여긴다는 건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불쌍히 여긴다는 마음은 애간장이 녹는다는 마음입니다. 창자가 가닥가닥 끊어지는 그 마음을 성경이 표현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죄인들을 향해 메시아가 오셨는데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저 사람을 죽여라 하는 그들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의 마음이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긍휼, 그분의 안타까움 때문에 우리 주님이 우십니다. 소도 그 임자를 압니다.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압니다. 하다못해 강아지 한 마리도 자신의 주인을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주인 되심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알지 못합니다. 오직 죄인들의 관심은 오직 내 자아입니다. 오직 나! 오직 나만 외치며 나만 행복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인생의 끝은 영원한 죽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파하십니다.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백성들을 향해 우셨던 그 주님이 오늘 이 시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십니다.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혹시 아직도 교회는 나오지만 여전히 십자가에 나를 구원해 주신, 내가 어떤 존재인지도 모른 채, 십자가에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그냥 형식적으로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 계십니까? 그분을 향한 주님의 애타는 마음이 전해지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향해 우리 주님의 우심을 성령님을 통해 깨달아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십시다. 영광의 왕이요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우리 주님이 이 평안교회 가운데 종려주일 맞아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심령 안에 왕이신 주님이 입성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산나를 외쳤지만 찬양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 가운데 우리 주님은 주님 앞에 우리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찬양하며 주분을 진, 그분을 진정으로 주님, 당신이 나의 주 나의 구원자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전심으로 찬양하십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교제 충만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주 예수께 있습니다. 우리 주가 우리의 메시아 되시며 구원자 되십니다. 우리의 전부를 드려도 아깝지 않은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길 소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